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다른 복음에 흔들리지 말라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에게 아주 생소하게 들리는 말이 하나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6절 말씀을 보니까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서 다른 복음을 따라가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은 이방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이 아닌데 그들에게 어떤 유대인들이 와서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은 불완전하도 하고 그 복음 외에 뭔가 다른 것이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하였던 것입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들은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은 흔들린 겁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한 다른 복음이란 이 과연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신앙생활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은혜 생활이고 또 하나는 율법 생활입니다. 이 은혜 생활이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만을 따르며 사는 것을 말하는데, 이 복음을 가지고 살지 아니하고 다른 복음을 따라가게 되면 그만 율법 생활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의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그들이 처음에는 은혜 생활로 시작했다가 율법 생활로 바뀌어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당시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의 문제만이 아니라 오늘날 현대교회 교인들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복음, 다른 복음이 아니라 이 진짜 완전한 복음만으로 여러분 살아가십니까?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러 나오신 여러분들, 예배 드리는 마음이 어떠십니까? 정말 기쁘세요? 오늘 목사님 설교에서 또 찬양에서 은혜 받으면 기쁘겠지요? 아니에요. 예배를 드리러 나오실 때 어땠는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러 나오실 때에 예배 드리러 간다고 생각하니까 기쁘셨습니까? 아니면 그저 의무감으로 습관처럼 형식적으로 주일 성수하러 오셨습니까? 예배 드리는 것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는 얼마든지 자기 신앙 점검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한 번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시는 어떤 분들을 심방을 가게 됐는데 그때 같이 동행하신 권사님 한 분이 그분을 붙잡고 막 권면을 하시는 거예요. 성도님, 열심히 교회에 나오셔야지 천국에 갈 수가 있어요. 그렇게 간곡하게 권면을 하는 모습을 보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조금 있다가 제가 잠깐 의문이 생겨서 그 권사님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권사님은 오늘 당장 돌아가셔도 천국 갈 확신이 있으시지요? 그랬더니 이 권사님이 아주 겸손하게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목사님 아니에요. 전 아직 자격이 없어요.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권사님의 말로는 자신은 기도도 많이 하지 못했고 전도도 많이 하지 못했고 또 교회에서 맡겨준 직분에도 충성하지 못해서 아직 하나님 뵐 면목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권사님은 지금 어떤 복음을 믿고 있는 것일까요? 이 권사님과 비슷하게 오늘날 많은 교인들이 열심히 있는 신앙생활, 경건한 신앙생활을 해야지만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믿고 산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교회를 다니지만 열심히 충성스럽게 신앙생활을 하지 못했는데 과연 이 모습 이대로 구원받을 수 있겠는가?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바로 이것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을 그렇게 안타까워하면서 경고하였던 바로 다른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의문이 생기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아니, 열심히 신앙생활 하자는 것 아닌가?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게 대체 뭐가 문제냐? 이런 의문이 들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문제가 돼요. 어떤 문제가 되느냐? 구원을 받는데 믿음 외에 다른 어떤 조건을 붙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이라고 사도 바울이 말한 거예요. 여러분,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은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들이고 믿기만 하면 돼요. 그 외에 다른 어떤 것도 구원받는 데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자꾸만 믿는 것 외에 열심히 또 신앙생활을 해야지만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자꾸 덧붙일까요? 주일 성수도 열심히 해야 되고 십일조도 열심히 해야 되고 훈련도 열심히 받아야 되고 전도도 열심히 해야지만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자꾸 뭔가를 덧붙이냐 말입니다.
물론 그와 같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 말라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열심히 해야 되지요. 하지만 그와 같은 것들을 구원받는 조건으로 삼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신앙생활하면서 믿음 말고 다른 어떤 조건들이 자꾸만 충족되지 않으니까 그것 때문에 괜히 불안함에 떨고 신앙생활에 갈등하다가 점점점 진짜 복음에서부터 멀어지고 있진 않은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 이와 같이 다른 복음에 흔들려서 진짜 복음에서 멀어지고 신앙을 저버리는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복음의 폐단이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몇 가지로 살펴보고 우리 빛의숲교회 성도 여러분은 다른 복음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로 다른 복음이란 은혜 생활을 율법 생활로 변질시켜버린다는 것입니다. 저에게는 두 자녀가 있는데 엄청나게 사랑스러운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야, 너네가 공부를 잘 해야지만이 아빠가 사랑할 거야. 너희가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야지만이 사랑할 거야. 그렇게 말한다면 이게 부모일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저는 그냥 제 아들, 딸이기 때문에 저 아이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아이들은 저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아이들은 자신의 의무 다 해야죠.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니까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요. 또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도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것이 부모의 사랑을 받는 조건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때로는 자기 방 정리도 잘 하지 않고 또 해달라는 거는 많고 공부를 좀 열심히 안 해서 부모 속을 썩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저녁 때가 되면 부모님의 사랑을 믿고 우리 아이들은 당당하게 집에 들어와요. 만약에 우리 아이들이 오늘 아빠 집에 들어가도 돼요 하고 전화하면서 묻는 아이가 있다면 그건 저의 아이가 아닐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신앙적으로 봤을 때의 은혜 생활이라는 거예요. 은혜 생활. 근데 만약에 우리가 여행을 갔다가 호텔이 아닌 어떤 개인 가정집에 들어가서 하룻밤을 묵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우리의 행동이 어떠하겠습니까? 아마 모든 부분에 조심히 행동하지 않겠습니까? 조금이라도 그 집에 폐 끼친 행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행동에 제약을 받게 될 것이고 자유롭게 행동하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게 옳습니다만은 신앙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것이 바로 율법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도요, 처음에는 은혜 생활을 했습니다. 바울로부터 복음을 들었을 때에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공로 없이 대가 없이 죄 사함 받았음을 믿고 감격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모든 장벽 다 무너졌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고 있던 죄의 장벽이 무너졌고 사람들 사이의 장벽도 다 무너졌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 남자와 여자의 장벽, 주인과 종의 장벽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였어요. 그 안에 존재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서로 사랑스럽고 서로 좋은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아십니까? 게다가 자기 자신과의 화해도 일어났어요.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자꾸만 생각하기를 우리 자신을 열등한 사람이라고 여길 때가 있는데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열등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십자가에서 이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모이는 것이 즐거웠어요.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게 너무나 행복하고 뜨거웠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회를 떠난 다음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몇몇 유대인들이 찾아온 거예요. 근데 그들이 와서 무슨 말을 하느냐면 사도 바울이 전하여 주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무엇을 주장했느냐? 구원을 받으려면 믿음만 가지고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큰 충격이었어요. 그들은 할례도 행하고 율법의 여러 조항도 준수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가르쳤다는 것이에요. 그 말을 들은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요, 생각해 보기를, 아, 그렇지. 신앙생활, 믿음생활 제대로 하려면 그냥 믿는 것 말고 뭔가 좀 더 어려운 것, 특별한 것, 예를 들어 할례를 받는다든가 절기를 지킨다든가 그런 게 필요하긴 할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는 이 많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율법 생활로 빠져들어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결과 신앙생활이 이게 행복하고 자유롭고 기뻐야 되는데 점점 점점 무거운 짐이 되고 말았다는 것이에요. 예수 믿는 신앙생활의 핵심과도 같은 확신과 또 감사와 기쁨들이 그들에게서부터 사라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신앙생활은 율법생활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 신앙생활에 기쁨이 없으니까 마치 무거운 멍에를 짊어진 것과 같아요. 여러분 가운데 이 신앙생활이 마치 무거운 멍에처럼 여겨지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율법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데 지켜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리고 그거 안 지키면 벌 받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율법 생활의 결정적인 문제는 이 율법을 잘 지킨 것, 그 자신의 어떤 행위에 대한 공로의식을 갖게 돼요. 자랑스러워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다른 사람들은요, 정죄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권사님이 열심히 새벽 기도를 해요. 그것이 자신에게 굉장히 의로움이 됐어요. 공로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옆에 있던 또 다른 집사님이나 권사님이 새벽 기도하지 않는 것을 보면 그렇게 판단이 되고 정죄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자기 자신이 은혜 안에 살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은혜로 대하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언제나 자기 자신 불완전하잖아요. 근데 그런 불완전한 자신이 못 믿어서 항상 불안에 떤단 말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율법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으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나에게 남다른 상급이나 은혜를 주셔야 한다라고 또 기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뭐냐면 이 신앙생활 자체를 투자한 만큼 받아내야 하는 보상 심리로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에요. 여러분, 이와 같은 신앙생활, 이 율법생활, 여기서부터 우리가 벗어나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 기독교인들을 보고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아, 저들은 예수님 때문에 늘 기쁘고 감사하고 감격이 충만하고 사랑이 충만한 사람이다라고 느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아, 기독교인들은 까다로운 사람들이야. 얼굴이 굳어버린 사람들이고 분위기가 어두운 사람들이야. 그렇게 느낀다니까요. 여러분, 은혜 생활을 하지 못하고 율법 생활에 매여 있다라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두에 제가 우리 자녀들을 비유로 들었지만 이 자녀들이 부모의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잖아요. 그게 정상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속의 은총, 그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받은 은혜, 그 은혜 생활을 하는 성도라면요, 얼굴이 밝아야 돼요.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사랑이 넘쳐야 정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율법 생활에서부터 벗어나 이제는 은혜 생활로 회복되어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다른 복음이란 신앙생활을 재미없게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광림 남교회 담당 목사로 있을 때에 축구 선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축구 연습을 해요. 정말로 뙤약볕이 장렬하는 그 한여름 속에서도 열심히 축구를 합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그들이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아, 축구가 재미있기 때문에 그래요.
골프에 빠진 사람들은요, 자나깨나 골프만 생각한대요. 그리고 골프 치러 가는 날만 되면요, 막 천근만근이었던 몸이 새털처럼 가벼워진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골프가 재밌기 때문에 그래요. 그 모습을 보면서 느꼈습니다. 아, 신앙생활도 좀 저렇게 하면 안 될까? 주일이 기다려지고 교회 오는 날이 즐겁고 예배 드리는 것이 행복하고 목사님 만나는 것이 기다려질 수는 없을까? 은혜 생활은 재미있는 신앙생활입니다. 예배가 재미있어지고 전도가 재미있어지고 봉사가 재미있어집니다. 신앙생활의 모든 것이 다 흥미롭고 기다려지고 행복해요. 한 남녀가 있었어요. 사랑하는 연인입니다. 연인이 이제 만나서 데이트를 하는데 그 데이트가 어때야지 정상이겠습니까? 재밌고 기쁘고 행복해야 정상이죠. 그런데 너무 힘들지만 나가지 않을 수가 없어가지고 데이트를 해요. 그리고 만나서도 계속해서 시계만 쳐다보고 있다면 그 연인은 더 이상 연인의 관계가 아닙니다. 이미 사랑이 깨진 거죠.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 즉 기도생활, 예배생활, 말씀생활, 전도생활 이런 것들이 마냥 지겹고 아, 이거 언제 끝나냐 하면서 시계만 쳐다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면 이게 더 이상 은혜 생활이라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왜 재미가 없으세요? 여러분 안에 은혜를 가로막는 다른 복음이 무엇인지를 정직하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우리 자신도 모르게 율법 생활에 매여 살아오지 않았는지 성령의 도우심으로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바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은혜와 사랑을 마음껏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른 복음에 사로잡혀 신앙생활의 재미를 잃어버리는 이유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하고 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전도단에 플라이드 맥클랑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근데 이분이 한 번은 남아공에 가서 전도를 했는데 깡마른 한 10대 소녀가 선교사님을 찾아와서 상담을 요청하더랍니다. 와서 이 얘기 저 얘기 막 하는데 너무 산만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님은 그 아이에게 "얘, 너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뭐니?" 그렇게 물으니까 이 아이가 "선교사님 어깨에 한 번만 기대어 볼 수 있을까요?" 그러더래요. 그녀는 어려서부터 아버지 없이 살아왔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는데 그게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맥클랑 선교사님의 어깨에 머리를 기댄 이 소녀는 곧 아빠, 아빠, 아빠 하면서 울먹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얼마 동안 그러고 있더라요.
몇 년 뒤에 선교사님이 다시 남아공에 갔을 때에 그 소년은 몰라볼 정도로 아름답고 또 훌륭한 사역자로 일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호주의 어느 선교사님이 한 소년에게 전도를 했답니다. 근데 그 소년이 선교사님에게 묻더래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그래서 선교사님은 하나님은 아버지와 같은 분이야 그랬대요. 그랬더니 이 소년의 얼굴이 막 일그러지면서 도망가더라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아버지, 소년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에 자신의 여동생을 성적으로 학대하고 또 아내를 날마다 때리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소년은 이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이게 제대로 알 턱이 없는 거예요. 자신의 아버지 같은 그런 분인 걸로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다른 복음에 사로잡히게 되면 이 소년과 같이 하나님을 이상한 분으로 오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속히 다른 복음으로 빠져들어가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보면서 너무 가슴이 아팠어. 너무 안타까워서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거듭거듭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과 8절을 보십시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왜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습니까? 이 다른 복음은 진짜 복음을 알지 못하게 막기 때문에 그래요. 진짜 복음을 듣고 믿어야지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로서 이 땅을 행복하게 자유롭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 그 복음을 듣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게 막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 이 은혜의 복음을 가로막는 사탄의 궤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얼마나 많은 성도와 교회가 이 미혹에 빠져 있는지 모릅니다. 9절 말씀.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다른 복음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 할례를 명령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다 할례를 받으라. 할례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표징이에요, 할례가. 그런데 여러분, 거꾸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할례만 받으면 무조건 하나님 소유된 백성이 되는 것일까요? 할례만 받으면? 그것은 아닙니다. 근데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 점을 혼돈했어요. 다른 복음을 전해준 이들이 너희들이 아무리 예수 믿어도 율법에 기록된 할례를 받아야지만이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것이라 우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여러분, 사실 율법을 지키는 것은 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잖아요. 근데 제가 자꾸 율법 생활 또 율법주의 하니까 이 율법 지키며 사는 것은 나쁜 것이구나, 악한 것이구나라고 오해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아닙니다. 율법은 선한 것이고 율법은 하나님의 계명이고요. 이건 반드시 지키며 살아가야 돼요, 사실은. 근데 문제의 핵심은 왜 율법을, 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살아가야 되느냐 하는 것이, 그걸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구원을 또 은혜와 축복을 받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면 우리는 율법주의자가 되고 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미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감격을 가지고 율법을 지키면 이건 은혜 생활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너무 기쁘고 즐겁고 재미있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들은 막 교회에서 이것저것 시켜서 힘들다고 말해요. 나는 지부장 속장을 한 10년 했으니까 이제 좀 그만합시다. 선교회장을 20년 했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런 말합니다. 근데 왜 그런 말 나온지 아십니까? 하다가 재미가 없으니까 그래요. 근데 사실 재미가 없어서 힘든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시켜줘도요, 그냥 율법주의에 빠져 있으면 다 재미없고 다 짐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이 절대로 율법생활 되지 마시고 은혜 생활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재미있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배생활, 기도생활, 말씀생활, 전도생활, 봉사생활이 재미있어야지 힘들지 않고 짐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다른 복음이란 은혜로 사는 것을 막연하게 만든다는 것이에요. 율법 생활에 젖어 있는 교우들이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목사님 말씀대로 그 은혜 생활이 도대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설명 좀 해주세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이게 은혜 생활이라는 게 막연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데 도대체 어떻게 사랑하신다는 말이야? 아니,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다는데 어떻게 말씀하신다는 거야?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신다는 거지? 이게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산다는 것이 너무 막연하고 또 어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에 비하여 우상을 섬기는 이들을 보면요, 이게 참 그럴듯해 보여요. 뭔가 손에 잡히는 것 같고 확실한 것 같아요.
저 천주교 성당에 가서 미사를 드리다가 감동받는 이들이 많습니다. 거기 가면 예수님 상도 만들어 놓고 마리아 상도 만들어 놓고 12사도들의 상도 만들어 놓고 또 여러 성자들의 상들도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교인들이 기도하고 절해요. 근데 그런 기도는 왠지 더 확실하게 응답을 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또 저 점집에 가서 점쟁이를 만나서 대화를 하다 보면 이 문제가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요. 이 점쟁이들은 점을 쳐주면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가세요, 여기에 투자하세요, 여긴 투자하지 마세요, 분명하게 말해주지 않습니까? 이게 확실해 보인다는 거예요. 하지만 어떤 문제를 가지고 교회에 와서 목사님을 만나면 목사님 밑도 끝도 없이 기도해보자고 말을 하니까 답답해 죽겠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신다라고 믿는 것은 막연한데 이 점쟁이들이 써준 부적을 가지고 다니면요, 마음이 든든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교인들은 이 목걸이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니는데 이 십자가 목걸이를 마치 부적처럼 그렇게 가지고 다니는 분들도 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의 왕이 되어주셔서 그들을 다스리시는 것, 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여러분, 하나님 같은 왕이 어디 있어요? 근데 구약 사무엘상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여전히 가나안 족속들의 왕이 부러웠습니다. 아, 인간 왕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인간 왕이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인도해주면 얼마나 든든할까? 아니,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신다는 것은 왠지 미덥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확실하지 않은 것 같고 막연해 보이니까. 그래서 그들이 사무엘 선지자를 찾아가서 자기들을 위하여 인간 왕을 세워달라고 막 졸라대는 거예요. 하나님 믿지만 하나님을 믿는 것만 가지고는 안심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오늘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이 혹시 그런 사람들 아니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고도 잘 되기를 정말 바랄 수 있겠습니까? 다른 복음은 이처럼 은혜로 사는 것을 막연한 것으로 변질시켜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어도 자꾸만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기대하며 살다가는 점점 더 복음에서부터 멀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전능하신 하나님보다는 자신의 능력과 지혜와 권력과 또 돈을 믿고 사는 결국엔 우상숭배자로 전락하게 되고 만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살다가 그 사람의 마지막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결과는요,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천국보다는 지옥에 더 가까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막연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분명하고 너무나 확실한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자꾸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많이 의지하면 할수록 복음에서, 천국에서부터 자꾸만 멀어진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이제 우리는 다른 복음이 주는 이 폐단에서부터 벗어나야만 합니다. 우리를 살리신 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복음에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십자가의 완전한 복음은 다른 어떤 행위들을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복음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 복음의 능력은 우리를 죄에서 완전히 자유케 하였고 세상이 주는 그 어떠한 위협들 속에서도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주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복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그 자녀된 권세와 권리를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복음의 완전한 능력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복음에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복음이 주는 폐단들에 얽매여서 신앙생활을 마치 무거운 짐을 진 것처럼, 멍에를 맨 것처럼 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은혜 생활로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